56번째 이야기, 파시스트 전범을 처리하는 도쿄 재판과 천황의 인간 선언. 제2차 세계대전은 파시즘 사상에 지배된 국가들이 자행한 광기어린 침략 전쟁에 전 세계가 휘말린 대재앙이었습니다. 이 전쟁 기간에 발생한 인명피해는 부상자를 포함하여 약 5천만 명에 이르고, 전쟁에 직접적으로 사용된 총비용은 환경 파괴와 물질적 피해를 제외하고도 무려 1만 1,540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시대의 요구에 따라 태평양 전쟁이 종결된 후 연합국은 일본의 전쟁의 책임을 묻고 그 중에서도 파시스트 전범을 처리하기 위해 도쿄에서 군사재판을 열었습니다. 이 재판이 통칭 도쿄 재판이라고 부르는 극동국제군사재판이었습니다. 극동국제군사재판소의 성립. 1945년 9월 2일 일본이 무조건 투항을 인정하며 공식 문서에 서명한 조인식을 끝으로 제2차 세계대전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같은 해 11월 독일의 뉘른베르크에 독일 나치스의 전쟁의 책임을 묻는 유럽 국제군사재판소가 설치되었습니다. 유럽의 주요 전범에 대한 재판을 통해 반파시즘 국가들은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전역에 큰 피해를 입힌 일본에도 마찬가지로 전쟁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는 데 의견이 일치했습니다. 결국 일본의 전범들도 뉘른베르크 재판과 같은 성격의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1945년 9월에 일본을 점령한 미국은 도쿄에 극동국제군사재판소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12월 16일에 소련, 미국, 영국 등의 대표가 모스크바에 모여 전쟁 후 전범의 처벌 문제에 관한 사항을 논의했고 이 회의 결과 일본 전범에 대한 처벌 방안이 나왔습니다. 신중한 토론을 거친 연합국은 26일에 맥아더 장군에게 1946년 1월 19일 특별 통고와 극동국제군사재판 헌장 등을 발표하게 하고 도쿄 극동국제사법재판소에서 일본 전범을 심판하기로 했습니다. 1946년 2월 맥아더 장군과 조셉 베리 키난은 미국의 법률 전문가, 속기사, 법률계 종사자 38명을 도쿄에 데려와 극동국제군사재판소를 설치하는 임무를 맡겼습니다. 그리고 공소 절차와 관할 권한 등에 관한 진행 상황을 소련, 미국, 오스트레일리아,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중국, 필리핀, 캐나다, 뉴질랜드, 인도 등 11개국에 전달해 심리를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승전국의 재판. 1946년 봄 국제검찰국이 공소장을 작성하기 시작했고 4월 29일 수석 검찰관직과 연합국 최고사령부 국제검찰국 국장을 겸임하던 조셉 키난이 정식으로 법원에 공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맥아더와 연합국 최고사령부에서 공소장의 내용을 확인한 후 극동 국제군사재판의 심리가 시작되면서 재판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1946년 5월 3일부터 도쿄 이치가야에 있는 전 일본 육군성과 참모본부 강당에서 극동 국제군사재판소 1차 심리가 시작되었습니다. 8시 42분 일본 전범을 태운 차량이 재판소 앞에 도착했고 일본인 전범들이 미헌병의 감시하에 법정으로 들어갔습니다. 훤칠하고 건장하게 생긴 미헌병과 긴장한 듯 어두운 표정을 띤 왜소한 일본 전범들의 모습은 마치 당시 미국과 일본의 입장을 선명하게 표현하는 듯 했습니다. 헌병대장이 피고인들을 데리고 오른쪽 입구를 통해 법정 안으로 들어섰고 극동 국제군사재판의 집행관이 정식으로 개정을 선포하고 재판장 윌리엄 웹이 선서문을 낭독했습니다. 각국의 검찰관과 법정서기, 전문 동시 통역관까지 선서를 마치면서 길고 긴 개정 절차가 끝났고 드디어 본격적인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재판에 출두한 일본의 피고인들은 도조 히데키, 도이하라 겐지, 마쓰이 이와네, 이타가키 세이시로, 히로타 고우키, 무토 아키라, 기무라 헤타로, 아라키 사다오 등 A급 전범으로 지목된 28명이었습니다. 1946년 5월 3일에 첫 공판을 시작한 도쿄 재판은 1948년 11월 12일까지 2년 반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도쿄 재판은 그 기간에 총 818차례 개정했으며 재판장 11명, 검찰 88명, 변호사 90여 명이 재판에 출석했고 재판 기록만 48,412항에 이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재판이었습니다. 도쿄 재판이 남긴 것들. 이 재판은 미국, 소련, 중국, 영국 및 기타 연합국들이 일본의 태평양 전쟁의 책임을 묻고 그 죄상을 확인하는 절차라는 점에서 중요한 의의가 있습니다. 이 재판에서는 9.18 만주사변에 대해 제2차 세계대전 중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도화선이 된 사건으로 규정했습니다. 일본은 중국과 조선, 동남아시아를 식민지로 삼고자 아시아 태평양 지구를 전쟁터로 만든 혐의가 인정되어 앞서 말한 피고인들 대부분이 사형이나 종신형, 금고형과 같은 판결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도쿄 재판이 진정한 의미에서 전쟁의 책임과 잘잘못을 따지는 절차가 아니었다는 점에 대해 많은 논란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뉘른베르크 재판이나 도쿄 재판에 대해 승전국들이 참전을 합리화하며 전쟁의 책임을 패전국에 뒤집어 씌우는 동시에 패전국의 군사 및 정부를 해체하는 정치쇼라고 보는 시각도 적지 않았습니다.
당시 승전국의 법조인들조차 재판의 의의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승전국들이 아시아 지역 식민지에 가한 수탈 행위와 가학 행위를 반성한 일은 한 번도 없어 비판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당시 미국의 연방대법원장이었던 스톤은 인터뷰에서 승전국들이 진행하는 재판들에 대해 숭고한 법의 정신을 악용한 처사라며 강한 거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 밖에 정작 전쟁에 책임이 있는 일본 왕실이 대상에서 제외되고 존속된 점과 중화민국 장제스 주석이 종전 후 일본 장교를 고문관으로 두는 대신 기소하지 않는 거래가 있었다는 사실들이 밝혀졌습니다. 왕위 쟁탈전. 피해국들은 극동 국제군사재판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수많은 이들에게 커다란 고통을 안겨준 일본의 군국주의와 그 정점에 서 있는 천황을 심판하고자 했습니다. 이 소식은 미군의 유력 기관지에 실리면서 일본에도 알려졌는데, 신의 지위에 있던 천황이 인간에게 심판을 받을 날이 오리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본인들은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1928년 11월 10일 히로히토가 일본의 왕위를 물려받았는데, 1946년 1월 18일 아침 미군 기관지인 성조지 제1면에 실린 헤드라인 기사와 사진에 일본은 경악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일본 전통 의상을 입은 한 남자가 있었는데 신분이 아주 높은 듯 보였으며 꽃잎 16개로 이루어진 정교한 국화 무늬를 수놓은 일본의 전통 정장을 갖춰 입었고 얼굴은 무표정했습니다. 일본인이라면 꽃잎 16개로 이루어진 국화 문장이 무엇을 상징하는지 모를 리 없었으며, 게다가 사진 위에는 이 사람이 진정한 일본 천황이다 라는 글귀가 대문짝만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가 일본 사회에 일대 혼란을 빚었는데, 나중에 그날 성조지 제1면에 실린 얼굴의 주인공은 구마자와 히로미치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56세였던 그는 나고야의 잡화점 주인으로 자신이 천황이라 자처하면서 현재 천황인 히로히토는 남북조 시대의 왕위를 찬탈한 북조 혈통으로 남족의 혈통인 자신이 정당한 왕위 계승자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히로히토가 퇴위하고 왕좌를 남조의 직계 혈통인 자신에게 넘겨야 한다고 주장했는데, 일본인들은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도저히 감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일본 사회가 이 문제로 혼란스러워지자 미국의 라이프지는 이 사건을 커버 스토리로 게재했고, 세계는 일본 왕실의 미래가 과연 어떻게 될지 주목했습니다. 사실 남조와 북조 중 어느 쪽에 정통성이 있는가 하는 문제는 일본 역사상 끊임없이 제기되어 격렬한 논쟁을 일으켜왔습니다. 하지만 워낙 오래전 일이고 이렇다 할 결론을 낼 수 있는 문제도 아니었기에 다른 때였다면 그렇게까지 커다란 관심사로 떠오를 사건은 아니었습니다.
이 일이 중대한 관심사로 떠오른 것은 당시 일본이 처한 상황 때문인데, 구마자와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자신의 진짜 신분에 대해 공공연하게 말하고 다녔고 맥아더 장군에게 진정서를 보내기까지 했습니다. 맥아더 장군에게 보낸 진정서에서 자신을 남조 최후 천황인 고카메야마의 18대손으로 소개했으며, 히로히토는 왕위를 찬탈한 북조의 후손이라 천황은 정당한 계승자인 자신에게 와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맥아더 장군은 이 편지에 관심을 보이며 부하에게 나고야에 있는 구마자와를 찾아가 보라고 했습니다. 맥아더 장군까지 이 일에 반응을 보이자 일본 국내의 여론은 격렬하게 들끓어오르며 그렇지 않아도 불안한 나날을 보내던 일본 왕실과 국민을 혼란의 도가니로 밀어넣었습니다. 또 이 일이 화제를 낳으면서 전국에서는 갑자기 자신이야말로 천황가의 정통 계승자라고 우기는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나서는 사태가 벌어져 정통성 논란은 더욱 복잡한 양상을 띠고 전개되었습니다. 자칭 미우라 천황인 미우라 요시마사, 또 자칭 나가하마 천황인 나가하마 도요히코를 포함해 19명이 왕좌의 주인임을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일의 내막이나 혈통의 진위 여부는 그렇다 치더라도 미군의 일본 왕위의 정통성 문제를 호소한 이 어이없는 소동은 일본 왕실을 더욱 곤란하고 지치게 할 뿐이었습니다. 미국의 지지. 일본 열도에서 왕실의 정통성 문제가 불거지고 겨울철 산불처럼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된 데는 맥아더 장군의 역할이 컸는데, 맥아더는 사실 태평양 전쟁에서 미군을 몹시 애먹인 일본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국제군사재판에서 반드시 일본의 통치자인 천황에게 전쟁의 책임을 물어 처벌해야겠다고 마음먹었지만 일본 현지의 분위기를 살펴보고 나서는 생각을 바꾸었습니다. 타고난 전략가인 그는 일본인의 정신적인 부분을 지배하는 천황을 잘 이용할 수 있다면 일본을 움직이는데 기계화 부대 20개 사단을 능가하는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천황의 말 한마디면 전국의 군인들이 즉시 무장을 해제할 것이라는 그의 발상은 정확했는데, 일본군의 무장을 해제하는 이 골치 아픈 작업을 앞두고 그는 천황을 이용한 간접 통치 방식을 생각해냈습니다. 마침 이때 쇼와 덴노가 맥아더를 찾아왔는데 그 후 맥아더는 쇼와 덴노를 적절히 이용하기로 마음먹었고 그 편의를 위해 일본 내 천황제도를 반드시 존속시켜야겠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는 즉시 트루먼 대통령과 미국 의회에 일본 천황을 전범으로서 국제군사재판에 회부할 수 없다는 의견을 보냈고, 이 사실을 알게 된 연합국의 다른 국가들은 그의 독단적인 결정에 맹렬히 반대했습니다. 이 일로 미국 정부는 매우 난처해졌는데 미국 정부 역시 쇼와 덴노를 굳이 심판대에 세워 일본인들의 반미 감정을 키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당시 아시아에서는 사회주의 사상이 빠르게 팽창하고 있었고, 미국의 숙적인 소련의 영향으로 중국과 그 주변국에서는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정권이 기지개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일본은 지리적으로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적화를 저지하기 위한 기지로 안성맞춤이었기에 미국은 전후 일본과의 관계를 우호적으로 풀어가려는 방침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맥아더 장군의 생각에서도 알 수 있듯 계산이 빠르고 합리적인 미국인들은 쇼와 덴노가 일본 전체에 미치는 거대한 영향력을 잘 활용하는 편이 좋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전쟁 이후 일본에 대한 미국의 태도는 크게 달라졌고, 이에 따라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던 일본 왕실의 운명도 바뀌었습니다. 한편 일본 내에서 미국 정부의 지시를 받아 움직이던 맥아더 장군은 쇼와 덴노의 전국 순방을 계획했습니다. 왕위 쟁탈전의 열기가 최고조에 달한 1946년 2월 쇼와 덴노는 전국 순방을 통해 다시 한번 전 국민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연합국들은 천황의 전국 순방을 눈여겨보면서 일본 국민에게 천황이 어떤 존재인지 다시 확인했고, 미국은 일본의 천황 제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왕실을 보호해야겠다는 결심을 다시 한번 굳혔습니다. 이로써 일본 왕실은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아 전범으로 기소될 운명에서 벗어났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미국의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한편 왕위 쟁탈 소동을 일으켜 본의 아니게 쇼와 덴노와 일본 왕실을 위기로부터 구해낸 자칭 천황 구마자와 히로미치는 미국인의 머릿속에서 빠르게 사라졌는데, 그는 1966년에 췌장암으로 사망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천황의 인간선언. 패전 이후 미국은 쇼와 덴노에게 매우 큰 압력을 가했는데 미국은 천황의 영향력을 이용해 일본을 빨리 장악할 목적으로 천황 제도를 존속시키기로 했지만 한편 이것이 화근을 키운다는 불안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결국 천황 제도는 그대로 남겨두되 천황의 통치 권력을 약화시킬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1946년 1월 1일 한 해가 새로 시작하는 날에 히로히토는 미국 등 강대국에 등떠밀려 인간선언을 공포했습니다. 천황은 신이 아닌 인간임을 선언함으로써 만세일계 혈통의 신성성을 부정한 것은 그동안 천황을 신의 현신인 아라이토가미로 여기며 숭배했던 일본 국민을 충격에 몰아넣었습니다. 그로부터 1년 후 일본은 미국의 계획에 따라 또 새로운 헌법을 공포했는데 신헌법에서는 천황을 일본의 상징적인 존재로 규정했습니다. 헌법 규정상 천황은 국가의 통치에 관여할 수 없고 다만 내각의 조언과 승인하에 제한적으로만 국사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로히토 천황은 새로운 헌법을 순순히 받아들였고 이때부터 1989년 사망할 때까지 헌법을 준수하며 일본의 상징적 존재인 천황에게 요구되는 국사를 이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57번째 이야기, 일본 경제 부흥에서 큰 역할을 한 다찌 라인으로 이어집니다.